안디옥 초등부 친구들 안녕! 이 시간은 큐티 뽀짝을 통해서 말씀을 배워보는 시간입니다. 우리 먼저 구호 한번 외쳐볼까요? 뽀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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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짝. 목사님 혼자 하는 거 아니죠? 우리 다시 한번 우리 집에서도 우리 친구들도 함께 해보겠습니다. 시작! 뽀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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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짝. 네, 큐티 뽀짝은 우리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믿음의 길을 뽀짝뽀짝 사랑스럽게 걸어가자는 의미로 큐티뽀짝이라고 지었어요. 우리 친구들, 지난주에 우리가 배운 거 기억나나요? 큐티에는 순서가 있다고 했어요. 첫 번째는 준비하기입니다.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그래요. 큐티하는 장소가 먼저 필요하고 큐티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교재가 필요해요. 이렇게 큐티할 모든 준비가 마쳤으면 두 번째로 기도로 큐티를 시작합니다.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말씀을 잘 깨닫게 해주시도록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기도가 마쳤으면 세 번째로 말씀을 읽습니다. 또박또박 소리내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말씀을 읽는 거예요. 몇 번 읽을까요? 그래요. 총 세 번을 읽습니다. 말씀을 눈으로 읽고 입으로 소리내어 읽을 때 그 말씀이 다시 우리 귀에 들리기 때문에 말씀을 더욱더 잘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을 읽은 다음 마지막 네 번째, 새롭게 배운 것을 생각하며 기억해요. 그리고 우리가 결단한 말씀을 잘 실천할 수 있도록 기도하며 마무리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큐티를 해볼 텐데요. 우리 친구들 준비가 되었으면 우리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목사님이 기도할게요. 다 함께 두 손을 모으고 눈을 감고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수 있도록 인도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때 성령 하나님 말씀을 깨달을 수 있도록 우리에게 지혜를 더하여 주셔서 말씀을 잘 깨닫고 말씀을 실천하여 말씀의 사람으로 거듭나는 은혜의 시간으로 인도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가 살펴본 말씀은 십일월 십삼일 금요일 말씀입니다. 본문은 데살로니가후서 삼 장 팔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이에요. 우리 제목도 우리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게으르지 않고 최선을 다해요. 네, 우리 제목이 오늘 본문 말씀을 우리 뜻하는 말씀인데 제목을 생각하며 우리 본문 말씀을 또박또박 소리내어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아무에게서도 음식을 값없이 먹지 않았고 도리어 여러분 가운데 어느 누구에게도 짐이 되지 않으려고 수고하고 고생하며 밤낮으로 일했습니다. 이는 우리가 권한이 없어서가 아니라 우리 스스로 여러분에게 본을 보여 우리로 본을 삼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우리가 여러분과 함께 있을 때도 여러분에게 명령하기를 누구든지 일하기 싫으면 먹지도 말라고 했습니다. 내가 들으니 여러분 가운데 몇몇 사람들이 게을리 행하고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참견이나 한다고 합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명령하고 또 권면합니다. 조용히 일해 자신의 양식을 먹도록 하십시오. 아멘. 우리 친구들, 개별적으로 소리내어서 두 번을 더 또박또박 읽겠습니다. 우리 함께 본 말씀을 우리 천천히 살펴보겠습니다. 팔 절에 보면 아무에게서도 음식을 값없이 먹지 않았고 도리어 여러분 가운데 어느 누구에게도 짐이 되지 않으려고 수고하고 고생하며 밤낮으로 일했다는 거예요. 누가 이렇게 고생하며 일했을까요? 그래요. 바울 사도가 고생하며 일을 했대요. 그 이유가 뭘까요? 구절을 보니까 이는 우리가 권한이 없어서가 아니라 우리 스스로 여러분에게 본을 보여 우리로 본을 삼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당신들에게 본이 되기 위해서 열심히 일을 했대요. 바울 사도가. 누구에게 본을 보이기 위해서일까요? 우리가 읽고 있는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위해서, 그들에게 본을 보이기 위해서 수고하고 열심히 바울 사도가 일을 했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십일 절 말씀 보니까 내가 들으니 여러분 가운데 몇몇 사람들이 게을리 행하고 게을르대요. 그리고 아무 일도 하지 않는데요. 그리고 심지어 참견, 끼어들고 간섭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 중에 몇몇 사람들은 일을 하지 않고 이렇게 놀고 있고 그냥 다른 사람들에게 간섭이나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에게 바울은 십이 절과 같이 말씀하고 있어요. 어떻게 말하, 말하고 있을까요? 그런 사람들에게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명령하고 또 권면합니다. 어떻게? 조용히 일해 자신의 양식을 먹도록 하십시오. 일을 하지 않는 그들을 향해서 당신들은 열심히 일을 해서 양식을 구하고 함께 수고하십시오 라고 권면하고 있다는 거예요. 친구들, 왜 데살로니가 교인들 중에 몇몇 사람들이 이렇게 일을 하지 않고 참견이나 하며 다른 사람들에게 간섭을 했을까요? 그 이유가 우리 아래 보면 말씀 콩닥에 나옵니다. 우리 말씀 콩닥의 내용을 함께 읽어보도록 할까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데살로니가 성도들 중에 아무것도 하지 않고 게으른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들은 예수님이 다시 오실 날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어떤 노력을 해도 소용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일을 하지 않은 이유가 나와요. 왜, 왜 일을 하지 않았죠? 예수님이 곧 오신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어 그냥 막 논 거예요. 그러나 바울은 복음을 전하며 보여주었던 모습을 본받으라고 말했어요. 바울은 필요한 돈을 열심히 일해서 수고하고 벌었고 복음 전하는 일도 대충 하지 않고 최선을 다했어요. 성도들의 올바른 모습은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고 믿음으로 성실하게 살아가는 거예요. 친구들, 이해가 되나요? 우리 하나님의 사람은 내가 속한 가정과 직장 그리고 교회에서 모든 곳에서 최선을 다해야 되는 거예요. 교회에서만 열심히 일을 하고 가정에서는 부모님께 함부로 하고 학교에서 공부를 소홀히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속한 모든 곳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이 바로 믿는 사람들의 모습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이 시간 이것을 기억하며 오른쪽 말씀 찰칵을 살펴보겠습니다. 말씀을 읽고 아래의 내용이 맞으면 O, 틀리면 X를 하세요. 첫 번째, 바울은 예수님이 오실 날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하던 일을 그만두고 복음만 전하라고 했어요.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X죠. 바울은 십 절에 보니까 누구든지 일하기 싫으면 먹지도 말라라고 했습니다. 당연히 바울은 복음만 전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속한 모든 곳에서 그리고 열심히 일을 하고 일을 하라고 권고하고 있어요. 두 번째, 바울은 성도들에게 짐이 되지 않기 위해 열심히 일을 하고 돈을 벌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정답은 오엑스, 정답은 오죠. 팔 절과 구 절에 있는 것처럼 정말 수고하고 열심히 일을 했어요. 본을 보이기 위해서. 그래서 정답은 오입니다. 세 번째, 데살로니가 교회 안에서 아무 일도 하지, 하지 않으면서 참견만 하면서 돌아다니는 게으른 사람들도 있었어요. 정답은 오엑스, 정답은 오. 십일 절 말씀 보니까 몇몇 사람들이 게을리행하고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참견이나 하는 사람이 있었다고 우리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복습해 봤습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은 무엇이죠?
우리가 있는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도 중요하고 교회 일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곳에, 가정이든 그리고 학원이든 학교든 내가 속한 모든 곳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의 본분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생각하며 마지막 말씀 슝 적용 부분을 함께 읽고 우리 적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하나님의 자녀는 주어진 일에 성실히 하면서 살아가야 해요. 지금 나에게 주어진 일 중 내가 최선을 다해야 하는 일이 무엇이 있을까요? 생각해보고 모두 적어보세요. 시간 우리 친구들이 내가 최선을 다해야 하는 일이 무엇일까를 생각해보고 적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도 적어볼게요. 네, 다 적었나요? 우리 친구들, 이제는 적은 내용, 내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결심한 내용을 가지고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래요. 기도로 마무리하는 거예요. 내가 이 말씀을 잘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달라고 기도로 마무리하면 됩니다. 목사님이 어, 기도하겠습니다. 다 함께 두 손을 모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우리가 속한 모든 곳에서 성실하게 살기를 원합니다. 놀기만 하고 쉬기를 좋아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하시듯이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로서 내가 속한 가정에서, 학교에서, 학원에서, 교회에서 모든 곳에서 최선을 다하는 믿음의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잘했어요. 우리 다음 주에도 말씀을 매일매일 묵상하며 말씀대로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 말씀의 사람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자, 구호 외칠까요? 뽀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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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짝! 안녕!